원목사와 성경읽기 욥기 22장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욥기 22장 함께 읽겠습니다. 욥기 22장은 엘리바스의 세 번째 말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찌 하나님께 유익하겠느냐? 지혜로운 자도 자기에게 유익할 따름이니라. 내가 의로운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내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되겠느냐. 우리가 엘리바스의 세 번째 말, 여러분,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 한번 욥과 한 차례씩 다 논쟁을 합니다. 두 번째 또 논쟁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돌아오는 거예요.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욥기는 계속 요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 누구인가가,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욥과의 대화하는가, 이게 거의 핵심 중에 핵심이거든요. 지금 이제 엘리후가 나오고 욥의 아주 긴 하나님에 대한 말씀이 나오지만, 일단 이 논쟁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고난에 대한 세상적인 어떤 이런저런 기준 가지고 해결할 수 없고 알 수도 없는 어떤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 근데 엘리바스, 빌닷과 소발은 그것을 모르고 하는 거죠. 우리 같이 한번 자, 다시 한번 정리하는 느낌에서 세 사람들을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자, 엘리바스는 경험주의입니다. 경험주의. 경험주의. 그러니까 경험에 비춰보니까 고난은 죄의 결과다. 자, 빌닷은 뭡니까? 전통주의입니다. 역사와 전통을 비교해 볼 때 고난은 역시 죄악의 결과다. 소발은 뭡니까? 도덕주의입니다. 도덕주의. 그러니까 도덕론적으로 보고 윤리적으로 볼 때 역시 고난은 죄의 결과다. 이게 바로 엘리바스, 빌닷, 소발의 논쟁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은 끊임없이 뭡니까? 자기가 경험했던 것, 또 자기가 역사적으로나 어떤 전통적으로 알았던 것, 또 윤리적 도덕적인 어떤 관점에서 욥을 바라보니까 욥이 당하고 있는 지금의 고난은 죄다, 죄 결과다, 이런 결론을 내리고 욥을 그 죄 가운데서 어떻든 회개시켜서 구출하려고 하는 것이 이들의 목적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들이 첫 번째 다 세 명이 논쟁하는데 욥이 안 들어먹어요. 두 번째 막 화를 내면서 막 두 번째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들어먹어요. 자, 엘리바스가 세 번째 말할 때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첫 번째 얘기했는데 안 들어요. 두 번째, 세 번째는 아주 구체적으로 네가 죄인이라는 것을 아주 증명하듯이 적시하는 거죠. 그리고 그 욥의 태도를 책망하고 어떻든 욥아, 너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와는 이 말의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한번 엘리바스의 말을 다시 한번 우리 하나씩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자, 데만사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찌 하나님께 유익하겠느냐? 지혜로운 자도 자기에게 유익할 뿐이다. 내가 의로운들, 자 그래, 네가 의롭다 치자. 전능자 하나님 앞에 무슨 기쁨이 되겠으며 네 행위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되겠느냐. 여러분, 엘리바스는 의롭다라고 주장한 욥을 지금 비난하는 거예요. 너? 야, 네가 의롭다고 한데 그게 하나님께 무슨 이익이 되고 유익이 돼. 그러니까 내가 볼 때, 경험적으로 볼 때, 야, 너 죄를 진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고난이 온 거야. 그러니까 네가 죄를 회개하면 되지. 이제 그런 말이 이제 엘리바스에 강하게 나가는 거죠. 그러면서 어떻게 할까요? 아주 구체적인 죄악을 아주 적시하겠죠. 네가 이런 죄를 졌다라고. 우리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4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신문하심이 너희 경건함 때문이냐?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자, 네가 어떤 죄를 범했는가 내가 한번 얘기해 볼까? 까닭없이 형제를 볼모로 잡으며 헐벗은 자의 의복을 네가 벗기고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게 하지 아니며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아니한도나. 권세 있는 자는 토지를 얻고 존귀한 자는 거기서 사는구나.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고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누가? 욥이 너 이런 죄를 범했잖아.
그러므로 올무들이 너를 둘러 있고 두려움이 갑자기 너를 엄습하며 어둠이 너를 하여금 보지 못하게 하고 홍수가 너를 덮느니라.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너 이런 죄를 졌잖아. 그러니까 이 엘리바스는 구체적으로 네가 이런 죄를 졌어. 잘 생각해봐. <laughs> 그러면서 다시 한번 뭐라고 말합니까? 자, 네 죄가 크다. 야, 내가 한번 말해볼까? 네가 까다로운 형제를 볼모로 잡았잖아. 그리고 네가 헐벗은 자의 의복을 네가 벗겼잖아. 목마른 자에게 물 안 줬잖아. 주린 자에게 음식 안 줬잖아. 넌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고 고아의 팔을 꺾었잖아. 그래서 올무가, 두려움이 너를 덮고 어둠이 너를 덮은 거야. 그러니까 욥아, 잘 생각해봐. <laughs> 네가 이런 죄를 평소에 범했기 때문에, 즉 네가 죄를 범한 악인이기 때문에 이런 너의 어려움과 고난이 닥쳐온 거야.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12절에 하나님은 높은 하늘에 계시지 아니하냐. 보라, 우두머리 별이 얼마나 높은가. 그러나 내 말은 하나님이 무엇을 아시며 흑암 중에서 어찌 심판할 수 있으랴. 빽빽한 구름이 그를 가린즉 그가 보지 못하시고 둥근 하늘을 거니실 뿐이라고 하는구나. 자, 네가 악인의 밟던 옛적의 길을 지키려느냐? 그들은 때가 이르기 전에 끊겨버렸고 그의 터는 강물로 말미암아 함몰되었느니라. 그들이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하며 또 말하기를 전능자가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실 수 있으리라 하였으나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그들의 집에 채우셨느니라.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머니라. 의인은 보고 기뻐하고 죄 없는 자는 그들을 비웃기를 우리 원수가 망하고 그리 남은 것을 불이 삼켰느니라 하리라. 여러분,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야, 너 내가 경험적으로 보는데 욥아, 너 옛적의 모든 사람, 모든 길을 보면은 악인들은 반드시 그 고난이 따랐어. 그렇죠? 뭐라고 합니까? 야, 네가 악인의 밟던 옛적 길을 지키려느냐? 너 악인들이 걸었던 그 길을 네가 걷고 있어. 그때 왜 회개 안 해? 왜 돌아오지 않아? 그 말을 욥에게 하는 거죠. 하나님이 막 다 알고 너 다 보고 너 심판하는 거야. 그러니까 네가 돌아와라. 그러니까 욥은 지금 계속해서 엘리바스, 빌닷, 소발에게 뭡니까? 난 너희들이 말하는 그런 죄로 인하여서 고난받는 게 아니란 말이야 라고 하는 것이고, 난 하나님 앞에 정말 죄진 거 별로 없어. 뭐 처음 있을까 이렇게 이런 고난받을 만큼 죄진 게 없어라고 이제 욥은 계속 함구하는 것이고, 엘리바스는 끊임없이 네가 내 경험론적으로 볼 때, 야, 악인이니까 죄인이니까 고통 고난 당하는 거야. 너 정도 당하는 거 보니까 너 정말 하나님 앞에 어마어마한 죄를 졌다. 야, 너 모든 악인들이 그 자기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다 망했는데 너도 그런 악인의 길을 따르겠니? 라고 이제 욥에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실 엘리바스는 친구잖아요. 어떻든. 그러니까 왜 경험론적으로 욥에게 죄를 져서 고난이 왔다고 말합니까? 욥이 잘못을 돌이키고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laughs> 엘리바스의 목적은 이거예요. 그래서 뭐를 말할까요? 자, 21절에 보니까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니. 청하건대 너는 하나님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지음을 받을 것이요 또 네 장막에 불의를 멀리 하리라. 네 보화를 티끌로 여기고 오빌의 금을 계곡에 돌로 여기라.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보화가 되시며 네게 고귀한 은이 되시리라. 이에 내가 전능자를 기뻐하며 하나님께로 얼굴을 들 것이라. 너는 그에게 기도하였고 그는 들으실 것이며 너희 소원을 내가 갚으리라. 내가 무엇을 결정하면 이루어질 것이요 네 길을 빛이 비추리라. 사람들이 너를 낮추거나 너를 교만하노라 말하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리라. 죄 없는 자가 아니더라도 건지리니 네 손이 깨끗함으로 말미암아 건지심을 받으리라. 지금 엘리바스가 마지막으로 욥에게 간청하는 거예요. 제발 좀 회개해라.
욥아, 내가 다시 말하는데 좀 회개해. 회개해서 네가 하나님께로만 좀 돌아오면은 그렇잖아. 하나님이 너 복을 주실 거야. 뭐라고 말합니까? 자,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해라. 그럼 복이 네게 임할 거야. 너 하나님 말씀을 네 마음에 둬. 네가 만일 전능자로 돌아가면 하나님이 너를 축복할 거야. 그래서 전능자가 네 보화가 되고 네게 고귀한 은이 될 거야. 야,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되는데 네가 이렇게 영적으로 교만해서 죄를 안 졌다고 말하지 말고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돌아와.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네 기도 다 들어주실 거고 네가 무엇을 결정하면 다 너를 이루실 거야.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야, 사람이 너를 낮추거든 넌 교만하라고 말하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리라. 지금 우리 세 친구가 너보러 지금 네가 죄를 범했기 때문에 고난당하는 거야. 너 잘 생각해봐. 하나님이야 견고한 자, 의로운 자를 심판하는 거 봤니? 경험적으로 죄를 범했기 때문이야. 이렇게 좀 말을 하면 좀 네가 좀 알아듣고 그래 내가 교만했나 봐 이러고 좀 겸손하게 돌아오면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고 너를 축복하실 텐데. 이게 엘리바스의 마지막 세 번째 말입니다. 자, 엘리바스는 경험론적으로 볼 때 인과응보예요. 그러니까 고난은 죄 때문에 오고 네가 욥이 고난 받는 거 보니까 네가 죄를 범해서 그러니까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원목사와 성경읽기 욥기 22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